GLIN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슨 리의 시사전투 시작합니다. 네, 어저께 미국의 헌법의 날이 그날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그 미국 국가의 그 정체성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지난 그 오바마 정권 8년 동안 그 득세한 극좌파 단체, 뭐 안티파 또 몇 달 전부터 생긴 그 BLM 등이 이제 원인이 돼서 역사를 왜곡하고 그런 행동을 또 자행해서 또 자유, 평등, 뭐 liberty, equality라고 하죠. 그 미국의 건국 이념을 부정하고 많은 왜곡을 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는 그런 일들이 지금 팽배합니다. 미국 독립기념일 7월 4일 1776년을 부정하고 1619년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즉 첫 번째 흑인 노예선이 미국의 대륙에 도착한 해를 건국해로 하자고 합니다. 날짜도 없고 뭐 이런 걸 보고 듣보잡이라고 그러죠. 들어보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그런 잡소리. 미국 역사에 흑인들이 노예로 기여했다는 정말 해괴한 논리, 또 상식에 많이 벗어나는 그런 궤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1948년 세계에서 공식 인정한 우리 모국 대한민국의 개국 역사를 1919년 상해 임시정부 창립을 건국일로 하자는 제가 성을 바꿔줬죠. 죄씨, 죄재인의 그 정부의 구상과 역사를 왜곡하려는 그 억지, 제가 보기엔 그냥 추태로 보일 뿐입니다. 그때 1919년도에는 국토도 없었고 국민도 없던 시절에 나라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 곧 국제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울러 사회주의 교육, 반정부 이념을 학과에 슬며시 끼워 놓아서 후대의 주인공들의 그 자유민주 사상에 해가 되는 그런 학교들에게 연방 지원금을 끊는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아주 잘하는 정책입니다. 이미 세계 각 선진국에 진출해서 지식, 기술을 훔치고 절도를 하고 공산 사회주의 사상을 고취시키려던 그 중국 공산당의 공자학원들 일제히 지금 퇴출되는 상황입니다. 그 공산당의 그 뒷돈으로 미국에 유학 중인 소위 중국 유학생, 사실은 모두 산업 스파이들로 간주하고 추방을 하고 있죠. 또한 화웨이 5G 시스템으로 모든 정보를 backdoor로 절취하는 행위도 철퇴를 맞고 이제 곧 중국에는 핸드폰들이 없어지고 옛날같이 그 비퍼라 그러죠. 삐삐 하고 이제 그걸 받으면은 가까운 공중전화로 뛰어가서 전화를 하는 그런 암흑의 시대로 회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데도 이 죄재인 정권은 죄미애, 죄국, 죄낙연, 죄종석 등을 앞세워 정권 연장의 꼼수를 무대뽀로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왜냐? 이번에 죄씨 성중 하나만 무너지면 와르르 하고 모두 깜빵 신세가 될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상누각이라는 말이 있죠. 모래 위에 세운 건물이 오래 가겠습니까? 지금은 온갖 감언이설과 거짓말, 선동, 선전으로 우매한 국민들을 속이고 있지만 추세를 보면 요 며칠 동안 그 지식인들과 전문가, 또 일부 좌경화되었던 언론이 반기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위마지록, 즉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한다는 그런 궤변과 억압에 복합한 그런 뜻이 있는데 사슴은 사슴이고 말은 말이죠. 그런데 그거를 왜곡하며 선전선동을 구별할 수 있는 국민의 수가 증가하도록 그 사상 누각 안에 죄재인과 그 죄씨 무리들 우왕좌왕 이제 곧 서로 배신을 하고 거기서 또 탈출 행렬이 반드시 제가 보기엔 올해 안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주 제 방송에서 언급한 죄미애의 아들 군대 탈영 사건, 참 웃기는 코미디죠.
국방부에서 봐주고 외교부에서 봐주고 또 민주당에서 봐주고 그런 그 잡새들이 입을 모아서 거짓을 덮으려고 짹짹대지만 진실을 결코 가릴 수는 없습니다. 증인이 있고 증거가 있는데 일부 국방부 문서를 빼돌렸다고 해서 범죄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간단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최순실 딸 정유라 기억하시죠? 죄미의 아들 서재휘, 엄마 찬스로 보면은 똑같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죠. 그런 말과 또 일맥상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위 백, 돈, 권력이 있어서 고슴도치 같은 애들을 금지 오겹인양 착각하는 부모도 문제가 있고 그걸 보고 배운 애들도 문제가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확연히 다른 점은 최순실과 정유라는 처벌을 받았고 최순실은 아직도 깜빵에 있고 그 죄미와 그 못난이 아들은 아직도 거리를 활보하고 법치국가에서 최상급 자리에 앉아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 확연히 다른 점은 PC방 게임하다 탈영한 죄미의 아들에 비해 정유라는 적어도 사죄 멘트를 했었고 독일에서 깜빵 생활을 했고 또 강제 송환을 당했고 또 나아가서 그 마상대회 대한민국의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이라도 안겨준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죄미의 아들은 무엇을 했나요? 아무것도 없죠. 요새도 자주 그 20대, 30대 자녀를 둔 부모들에게 상담 연락이 오는데 저는 항상 일관성 있게 조언을 해줍니다. 품 안의 자식같이 어떻게 자꾸 해주려고 하지 말고 자신을 책임질 수 있게 responsible한 citizen, 그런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맵고 끊는 그런 확연한 행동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그런 데서 또 경각심을 여러분 모두 가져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